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와, 드디어 배치 만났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다 다이아다. 음, 이번에는 확실히 윈스턴 해야 되겠네.
맞춰줄게요. 아무거나 해봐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하고 싶은 거예요.
음,
잘하는 거.
음, 저 대리 형이 힐러 유저인 것 같은데.
네. 그냥 맞춰줄게요. 잘하는 거 해봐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음, 해봐요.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윈스턴 뛸 때 너무 멀리 뛰면 못 따라가요.
음.
이거 메르시 말고 루시오에서 초반 왼쪽 이 층 올라가면 안 되나?
공격을 시작합니다.
애들 데리고.
일단 가봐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일단 이 층 뛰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정면 하나. 어, 바로 뛰면 될 것 같은데.
저 이 층, 이 층 먹어볼게요. 간다, 뛴다, 이 층.
아, 이 층 아무도 없어. 그냥 정면 뛰어, 정면 뛰어, 정면 뛰어.
공격력
겐지 반.
해받았어요. 빨리 뛰어줘야 돼.
자, 하나 뛴다. 하나 보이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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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하나 보인다. 하나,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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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치유의 물결 가동 조금
아, 반. 나 가고 있어요.
제가 곁에 있어요.
하나 짤, 하나 짤.
이거 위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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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더. 위더 필, 위더 필.
위도 어디?
위더 이 층, 이 층, 이 층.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올라갔어, 올라갔어.
어디가 아프세요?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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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짤.
우리 하나 죽었나?
겐지 볼게, 겐지 볼게.
겐지 필.
겐지 짤, 겐지 짤. 자리야 보자, 자리야.
방 안에, 방 안에 라인, 방 안에 라인.
탱 봐, 탱, 탱. 라, 라이필, 라이필, 자리야.
라인, 라인, 라인.
잘했습니다.
젠야타, 젠야타, 겉에 젠야타.
제가 보살펴드리죠.
거점 먹자.
너 필인데.
우리 트레 죽었어.
와우, 헤드샷. 비비나, 이거? 안 비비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거 머리 보여주지 마요. 화물만 밀고, 화물만.
화, 화물 밀면서 가자. 화, 일단 머리 보여주지 말고. 예, 형님 이거 이 층 먹을게, 이 층.
위도 정면 이 층, 정면 이 층.
치유의 물결 가동.
위도 반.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위도, 위도 피 별로 없어요.
어, 나 잔다, 나 잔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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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부터, 라인부터.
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겐지 필.
나 여기다 힐 되나? 개짤, 개짤.
겐지 라인 필.
치료해주세요.
뒤에 안 하고 붙었어요.
어, 화물 밀고 있어.
확인하. 어차피 이 층 뛰자, 우리는. 우린 뛰자.
그리고 화물 밀면서 뒤에 안아보자. 디바 형, 보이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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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안아 물러 간다.
확인, 확인, 확인.
우리 힐러 화물, 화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아파, 안 아파.
알았지, 알았지. 화물, 화물, 화물 가자. 라인, 라인 보러 가자.
우리 힐러 다 잘렸어요.
라이필, 라이필, 라이필. 라이짤, 라이짤.
자리야, 자리야, 뒤에 일 킬, 자리야, 뒤에 일 킬, 자리야, 뒤에 일 킬.
우리 힐러 다 잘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게 합류하세요.
자리야, 잘 해볼게.
모이세요.
자리야, 컷.
치명상 뒤로 와요.
곧
맥클 해볼게.
치명상 뒤로 와요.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 아직 부스트 없어, 나 아직 부스트 없어.
저한테 오세요. 제게 합류하세요.
나, 나 궁 있어.
치명상 한 명 뒤로 와요.
나 힐 받고 올게, 나 힐 받고 올게, 나 힐 받고 올게.
구독자.
빠져, 빠져.
윈스턴 뒤로 와. 윈스턴 뒤로 와. 윈스턴 뒤로 와.
지원군이 도착.
어, 야, 나 컷인데, 컷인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젠야타랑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우리 화물에 힐러밖에 없어서
먹을 꿀게, 얼굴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맥크리 컷. 이거 자리야 자탄 있거든요?
됐어, 됐어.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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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정면, 정면 위도, 정면 위도.
화면, 화면, 화면.
어디가 아프세요?
어, 밀었어.
저한테 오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매트릭스 없어요.
계속 움직입시다.
야타, 야타 혼자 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 아니야, 라인이랑 같이.
왔어요.
오, 나 죽겠다. 야, 여기다 힐 좀, 힐 좀. 아,
아, 이거 계속
우리 화물
아, 내 점프를 못했어.
계속 계속. 라인 피해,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화물을 다 봐주면 좋겠는데.
아, 좀 빠지자, 이거. 다시, 다시. 다 빠져, 다 빠져. 라인 안 빠져, 안 빠져.
이거 그리고 내가, 내가, 내가 라인 할게. 라인
다시 가자,
제가 곁에
할게.
다시 가자.
있어요.
화물에 한 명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우리 트레 죽었어.
아, 맥크리 따길인데, 아.
무리할 필요 없는데, 이거 화물 무리해서 밀 필요 없어. 천천히 해, 천천히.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이거 라인 방벽 깨질 수 있어?
적이 절 공격해요.
우리 메르시 힐 밴이야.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오.
나이스, 나이스.
정면, 정면 서로 나 매트릭스 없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나, 나도, 나도. 방벽 없어가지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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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뺐다 가자, 뺐다 가자.
좀만 뺄게요.
아, 맥크리 된다. 맥크리 개깍신데, 새끼.
<laughs> 왜 이렇게 텐션 내려갔어, 너 그래.
원래 딜러 할 때는 좀 예민함.
네. 아이고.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갈고리 빠졌어요, 위도.
라인 망치 있잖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 이거?
라인 피해.
아, 초월, 초월, 초월 빠졌어요.
메리님, 메리님 힐.
라인 망치 들어. 망치, 아, 방패 들어, 방패.
힐 좀, 힐 좀.
아, 씨발.
치료 중이에요.
위도 오른쪽.
오른쪽 봐, 오른쪽 봐.
아, 이거 자리야 꺼내놓을게, 내가.
전투는 계속됩니다.
기다려. 빠져, 빠져, 빠져.
지원이 필요합니다.
라인 피해.
자리야 꺼내. 어, 뭐야. 그냥 해? 애쉬가 돈만 빠는데 이거 해볼까?
위도 정면 이 층이요?
행이 없어서 안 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위도 반.
힐러 컷.
너 짤이야.
Nice nice.
영웅은 죽지 않아요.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대가를 치를
어, 와, 힐 밴 개잘 들어갔어. 그냥 때려.
Nice nice.
때려 필.
Nice nice.
석양 왼쪽, 왼쪽, 왼쪽. 왼쪽 필, 맥크리 필.
의사가 필요한가요?
자리야 봐봐. 자리야, 자리야.
오른쪽 젠야타 프릴, 젠야타 프릴.
자리야 필이야.
오른쪽, 오른쪽, 힐 오른쪽 힐. 나이스. 위도 정면, 왼쪽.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일 라운드 종료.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수빈은 뭐해? 라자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음 라자지 뭐. 형, 형, 자리 라인이 라,
그, 그, 그냥 메르시 하셔도 돼요. 잘하는 거예요, 잘하는 거.
형 라인 할래?
수비궁 있는 거 해봤자, 아,
나, 나 생각보다 라인 잘 못하는데.
어, 내가 라인 할게.
오케이 오케이.
잘하는 거예요, 잘하는 거. 메르시 좀, 메르시 해요.
아, 난 못하는 게 없어. 걱정하지 마.
음 좋아 좋아. 음 잘하더라.
아, 나 딜러는 좀 못해. 위도 라인. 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집안 줄 알았네.
빈둥거리는 건 영 적성에 안 맞는데.
이거 맥크리 애쉬니까 이 층 먹고 싸우자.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 층, 여기 이 층. 나가지 말고, 여기서.
치유의 물결 가동.
여기가 낫지 않을까? 단단하고.
아, 아, 요 아래 와, 아래. 일 층, 일 층, 여기, 여기.
정면, 정면 위도우 뜨면 뒷라인 너무 프리한데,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힐러만 일 층에 숨어 있으면 돼, 그냥.
아까 위도우 있었잖아. 걔 잘 쏴. 그러다 한 명 잘려.
훅, 훅 아니면, 아니면 일 층 와.
이거 여기, 여기.
제가 곁에 있어요.
나 방벽 여기, 이거 지키고 있으면 아나 잘린다니까?
힘이 넘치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진짜로? 아나가 일로 와야 돼, 하려면.
계속 밀어붙여요.
위도우 정면. 방벽 관리 좀 할게요. 내려가, 내려가. 방벽 내린다.
어차피 일 층 내려와야 돼.
제가 돌봐드리죠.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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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렇게 막는 중.
천천히 좀만 천천히 해야 돼.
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
어, 나 힐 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어, 나 죽었어. 자리 없어?
정면, 정면, 정면.
메시님, 뒤에 힐, 뒤에 힐, 뒤에 힐. 따라와요, 따라와요. 따라와봐. 아이고, 아니, 여기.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야, 이거 싹 다 죽었는데?
포지션 해봐.
현대의학의 힘이란
이거 위도한테 다 잘린다니까.
이거 윈디 하자, 라인 형.
어때요?
내가 윈디 할게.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어.
어, 아, 나 못 바꿨어. 씨발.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천천히 일단은 바꾸고 와, 바꾸고. 시간 많아.
이거 위도 신경 쓰면서 웬만하면 메르시님은 탱커, 아니 탱커 말고 딜러만 케어하고 아나님은 노줌으로 탱커만 케어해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그냥 무빙 치면서.
아, 아나 포지션 잘 잡아야 돼.
아니야, 나 힐 안 줘도 돼. 바꿀 거야, 바꿀 거야.
공격력 증폭.
와, 이거면 충분해.
아나 포지 잘 잡아야 돼. 벽 뒤에서 그냥 계속 있어야 돼.
한조 오른쪽 이성 올라간다. 한조 오른쪽 이성 온다.
여기로 집결하세요.
민김에 뛰어봐 한번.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말해뒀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한조 피해.
도와주세요.
미쳤다.
이거 위도, 위도 왼쪽 있어, 왼쪽에.
어, 이걸 죽는다고?
와.
당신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
메르시 안 싼데? 천천히, 천천히. 윈스턴 우리 뒤로 가자.
알았어, 알았어. 나 힐 좀 윈스턴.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다른 가차 와봐. 나 혼자 갈게 여기.
아, 떨어졌다, 씨발.
형, 이거 홀딩 좀 하자, 화물.
죽었네. 아, 뭐야.
왔나? 다 왔나? 다 왔나? 아.
한조 피해. 한조 피해. 따게 따게 나 힐 좀.
나이스, 멜, 위도우커, 위도우커.
아니야, 아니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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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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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힐 받, 힐 받았어, 힐 받았어, 안 줘.
누가 의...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르
하나 물고 있어.
저 가는 중.
와.
위도우 살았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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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씨발, 망치.
치유의 물결 가동.
자리야 따게 따게.
치료해주세요.
살았어.
너 화물해, 화물해. 화물, 화물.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 조졌네, 이거. 좋아,
어, 아무것도 못했네.
빨리 회복됐나요?
아, 저자 나만 보네, 이거.
치료해주세요.
빠지자, 빠져.
이거 딜라인 킬 안 날 거면 차라리 라자 다시 해요 그냥.
자, 라자 할게.
이거, 앞라인 물어줄 딜러가 하나도 없어서, 윈디 절대 안 돼, 이거.
치유의 물결 가동.
형, 라인 할 거지?
오른쪽 안와 있어 지금.
야, 방벽 맞아, 방벽.
그래?
방벽 라인 해봐.
내가 호구 할게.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니, 그냥 방벽으로 앞에 틀어막고 가자. 라인 해봐.
아니 이거 이렇게 밀리면
아, 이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뭐 하기도 전에 뒤지니까 뭐.
자리야, 자리야, 개피.
안 맞지? 뒤에, 뒤에, 메르시 뒤에, 아.
말끔히 나았어요.
라인 필. 라인 봐줘, 라인 봐줘, 라인 봐줘. 나이스.
어, 위도우, 위도우 프리딜이래. 오, 나이스 위도우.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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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잘한다. 야, 위도우 carry, carry. Nice, nice.
어, 이거 호그 말고 라인 들어줘, 라인. 앞에 틀어막고 가자.
그래, 알겠어.
방벽으로 그냥 틀어막아. 아, 겐지 썼네? 그냥 호그 해.
위도 한조라서 라인 우리 달라 그랬는데.
공격력 증폭.
아니야, 아니야, 맥크리, 맥크리 들었어.
어. 응, 라인에 라인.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 맥크리, 아니, 그래. 라인 가볼게.
방벽 못 버텨. 아, 지금 바꾼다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아, 우리도 케어줘.
나 벌써 왔어.
보살펴드리죠.
어, 우리 위도우 죽었어.
우리 위도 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우리 힐러 몰린다, 우리 힐러 몰린다. 케어해줘.
아, 수면도 뺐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거 오른쪽, 오른쪽 온다. 오른쪽, 지원 좀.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거 궁이라서 나
방벽 뒤에 있어. 무조건 방벽 뒤에 있어. 아나 무조건 방벽 뒤에 있어. 혼자 있지 마.
제가 여기 있어요.
오른쪽 자리야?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방벽 뒤에 있어. 오른쪽 맥크리.
어디가 아프세요?
아, 씨발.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니, 힐 밴.
와!
나도 힐 밴.
야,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발키리 슈트 가동.
아, 씨.
아니야, 괜찮아. 잘 막았어.
종료.
네, 오케이.
점수 삼 대
근데 나도 자, 나도 잤어. <laughs> 돌진하려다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레킹볼 할 줄 아는 사람 없나?
어, 나 레킹을 못해.
아, 나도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레킹볼 연습을 못 했는데.
음, 애매하게 할 거면 안 하는 게 나아.
보고 어디서 하자, 그러면.
음, 그래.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한조 있잖아, 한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나님 뒤에 포지 잡으면 위도한테 머리 따여. 방면 옆에 있어요, 그냥.
음, 위도우 대가리, 위도우, 위도우 또 나올 건데, 아마.
머리,
뒤에서 머리 조심해서 힐해주면 될 것 같은데.
머리.
오,
방벽 앞에 계속 칠 테니까 여기 벽 뒤에 숨어 있어요.
삼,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이거 뒤에 와서 구체에 끌어줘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확인?
공격력 증가.
겐지 이 층?
이거 구체에 그랩해줘, 호구야. 아니면 내가 라인을 빌게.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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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쏘리. 아.
누가 의사를 찾죠?
그랩해줘, 그랩해줘, 그랩해줘.
이거 근데 겐지 빠졌다. 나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야, 라인, 라인, 라인.
저한테 오세요.
아, 호구 일로, 호구 일로.
전투는 계속됩니다.
와, 나 힐 밴이야, 나 힐 밴이야. 아.
와. 얘들 개잘 났다, 나.
뭐야, 얘. 아, 내가 위도 할게, 그냥. 아.
야, 이거 물 거야, 나, 이거.
말끔히
바로, 바로
디바.
나았어요.
윈디 하자.
호구디바야, 호구디바. 방벽 빼고.
남은 시간 육십 초.
어디가
아니, 우리 같이 물어줄 딜러가 없어서 딜러는 물어도 우리 딜 못해.
거점을 잃었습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위도 어디?
위도 왼쪽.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 증폭. 제게 합류하세요.
위도 컷.
나이스.
자, 자, 들어가 보자. 국목으로 가자.
안돼, 안돼, 안돼. 우리 아나 포지션 못 잡았, 잡았나? 나 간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겐지 필. 겐지 따길!
남은 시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왼쪽에!
나 점프팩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겐지 봤어, 겐지 봤어. 와, 와, 나 죽었어, 윈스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위도 공유 왼쪽에 애들 좀 들어와요. 왼쪽에 둘.
위도궁이에요, 위도궁. 이거 이 초 때가 그냥, 이거 hiding해서, hiding해서 가. 이거 싸우지 말고, 지금 대치하지 말고.
이제 딱 피해야
나 윈스턴 지금 가고 있어. 윈스턴 가고 있어.
hiding하고 가라니까, hiding하고.
이번에 뭐 보고 있어? 위도 보러 갈게.
왼쪽 위도 필! 왼쪽 위도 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지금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잡았어, 위도 잡았어, 위도 잡았어.
아나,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 여기 겐지 있는 거 살려줄 수 있다.
하나, 하나, 하나 볼게, 하나 볼게, 하나 볼게.
아나 커, 아나 커, 아나 커, 아나 커.
알았어, 알았어. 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필!
볼게, 자리야, 자리야,
뒤에
나, 나 누웠어, 나 누웠어,
자리야, 자리야,
겐지 필!
나 누웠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 누웠어.
겐지 볼게, 겐지, 겐지.
깨끗이 나았어요.
나 모이라가 함께한
아, 겐지 필.
상거점 박아, 상거점.
겐지만 잘라. 쟤네 힐러 없어, 지금.
나 궁 있거든.
아, 오해 나왔구나.
또만 피워보자. 못 비비나?
인드들레
못 비벼, 못 비벼.
아, 메르시 잘 살았는데, 이거.
상거점 박아. 빨리 빼, 빨리 빼요, 빨리 빼요.
한, 한 번만 털면 돼, 한 번만.
훨씬 낫네요.
뒤로, 뒤로.
지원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형, 내, 내, 한번 봐볼게.
아, 살리다.
정면 이동, 정면 이동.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려도 돼, 이거.
제가 보살펴드리죠.
벌써 너무 뒤에 있는데? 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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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풀어줄게.
와, 나 간다.
아, 이거 봐라, 봐라. 이거 밑에 혼자 있잖아. 저 공게이지다, 공게이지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라인 밀어, 라인 밀어. 겐지 컷.
어디가 멈춰요.
하나 볼게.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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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안 앞에, 안 앞에, 안 아파.
삼 종료.
그 와중에 죽이네, 또 위도우 새끼.
점수 삼 대 오. 공수 변경.
아, 위도우 차징 속도 너프해야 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응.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너무 빨라. 형 뭐 할까?
일단 A는 A는 윈디가 안 났나?
이러면은, 아, 근데 이러면은
딜러 때문에?
같이 들어가줄 딜러가 없잖아.
그래 뭐 라자 하지 뭐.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라자는 안 맞아, 너무. 라자 할 바에는 피하는 게 낫.
그러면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뭐 할래? 그러면 라인 뭐 라인 디바 할래?
하잖아요. 라디?
응.
공격 시작까지
아니야, 트레 뽑았다, 트레 뽑았다. 그래서.
윈스턴 할까?
아, 지나타 있으면 딱 좋은데. 아쉽다.
응. 이대리 형 혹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대로 해, 이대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힐 딸려, 힐 딸려. 이대로 해. 안 해, 안 해. 응.
어차피 트레는 트레는 알아서 잘 살잖아.
오, 사, 삼, 이, 일.
이대로 하는 게 나아. 그니까, 그니까, 안 해야 돼.
공격력 증가.
시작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가봅시다.
와, 씨, 지나타 뭐야.
위도 갈고 빠졌어. 위도 물러 가자.
아, 이거 라인이랑 같이 있어서 안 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브리, 브리, 브리 났다, 브리.
일단 이 층 뭐
아직 점프가 없어.
브리기테 있어. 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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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위도 이 층. 디바 형 가자 간다.
됐다, 됐다.
말끔히
무조건.
위도 짤 위도 짤.
치료해드릴게요. 강화 중.
이제 한조 라인, 한조 브리기테 라인 좀 같이 물어줘.
한조 왼쪽, 한조 브리기테 왼쪽, 한조 브리기테 왼쪽.
아 나 나 위도 죽었어. 위도 죽었어.
살려줘, 살려줘.
아, 이러면.
아, 됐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무기 성능 최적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바로 안 되나?
아, 야타 필.
야 모이라 시프트 빠졌어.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치료해주세요.
아
디바 메카도 깨졌네.
나 로봇 있는지 보고 가.
공격력 증. 메카 가동. 어디가 아프세요? 도와주세요.
아, 혼자 나왔다, 이거.
가자 가자. 모이라 잘랐어.
라인부터 갈고, 그냥 라인부터 갈고.
들어가보자. 어.
좋을 것 같아, 좋을 것 같아. 빨리, 빨리, 빨리.
공격력 증폭.
야타, 야타, 야타. 야타 보자, 야타.
야야 힐 밴 힐 밴 힐 밴 라인 라인 힐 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대가를 치를 뿐.
브리필, 브리필.
남은 시간
나이스.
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브리컷, 브리컷.
안에, 안에 보자, 안에 보자. 안에, 안에, 안에. 자동 임팩 안에, 안에.
트레 밖에 보는 중.
제가 함께합니다.
우리 뒤에 트레 있어, 우리 뒤에.
제가 보살펴드리죠. 여기로 집결하세요.
모이라 필.
뒤에 트레 있어, 우리 뒤에.
오케이 오케이 확인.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제게 합류하세요.
근데 맥크리 나왔어요.
나 빠졌어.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우리 삼십 초 남았거든.
죽어, 죽어, 죽어.
아, 화물, 화물 밀고 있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남은 시간 삼십 초.
맥크리.
시간이 얼마 없어요.
아, 지랄하네 진짜. 아, 도와주지 이거 그냥.
적을 쫓아주세요.
아무리 필요 없지.
아, 화물 밀고 있어.
아무리 힐러만 있어도 되는데.
아, 힐러가 앞에 나가가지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트레.
내 화물을 옮기는 중이야.
남은 시간 십 초.
윈딩대 이렇게 쫄아 있으면 우리 못
아, 이거 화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이겨요 이거.
아니, 쫄아 있는 게 아니라 화물을 아무도 안 가.
치료를 시작할게요.
그냥 화물에 있는데,
와!
이리 오세요.
나한테.
치료해드릴게요.
야, 제냐 잘랐어.
당신의 능력이
제냐하고 라인 없어, 상대편.
나 이거 궁 있어, 나 이거 궁 있어.
오른쪽 트레 오른쪽
나 이거 궁 있어.
야, 동률이야, 동률, 동률.
트레.
제가
나 비빌 수 있어, 나
동률.
왔어요.
비빌 수 있어.
쟤들, 쟤들 힐러 하나 없거든?
우리 잔다, 우리 잔다.
야, 우리.
석양이 진다.
나 매트릭스 없어.
그래, 비벼볼게.
깨끗이 나았어요.
와, 나 녹았다.
패배. 최고의 플레이.
음.
당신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
두 명 동시 처치. 두 명, 동, 세 명.